처음에 우리가 어려울 때는 모아야죠. 응? 들어오는 걸 함부로 써서도 안 되고 이게 삼십 퍼센트 기운을 만들 때까지는 모으는 겁니다. 응. 모으는데 이 삼십 퍼센트 기운을 내가 탁 이렇게 힘을 갖추고 나면 이제부터는 운용을 잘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야지 힘이 힘을 부른다. 응. 돈이 돈을 끌어 당기는 겁니다. 응? 어, 운행을 못하면 아, 큰 힘은 못 끌어당기는 거예요. 예. 운행도 못하면서 큰 걸 욕심을 내면 아, 이제는 네가 어려워져요. 받친다 이 말이죠. 응? 어, 요런 거니까 어, 뭐든지 어, 우리가 어, 어떻게 활용하고 운용할 줄 아느냐. 어, 여러분들 공부하고 이래 보니까 아이고, 이게 조금 우중충하고 집안이 좀 그럴 때는 집안 청소부터 하십시오. 청소해버리고 탁한 거 저쪽에 뭐 이 구질구질한 거 싹 걷어가지고 도배부터 한번 깨끗이 한번 딱 해버리고 이렇게 하면 이제부터 에너지가 돌아요. 어? 집안부터 치우라 이 말이죠. 어, 집안에 탁한 걸 그냥 놔놔놓고 좋은 에너지를 끌어들이려고 하면 이게 안 받아줘요. 어. 어, 그리고 내가 이제 이, 내 이 입는 옷 같은 것들도 탁하던 것을 좀 맑은 거로, 어? 맑은 거로 바꾸라 이 말이죠. 내가 탁하게 옷을 입고 탁하게 모양을 해갖고 어디 가가지고 좋은 기운을 받으려고 안 돼요. 어, 어디 가더라도 내가 맑게, 응? 어, 맑게 가고 이 옷 같은 것도 맑게 매무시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가면 자연의 기운이 내를 대하는 게 틀려요. 그리고 내 몸이 활동하는 게 틀려. 어, 기운을 이제 내가, 내가 탁하게 이렇게 다니면 기운이 발복을 못 한다 이 말이죠. 어, 내 기운이 환해야 뭐가 와도 와요. 어, 탁하면 뭐가 안 와. 어, 그러니까 기운이 기운을 부르는 거니까 내 자신들부터 기운을 잡아야 되고 내가 지금 운용하고 있는 이거부터 지금 바르게 조금 만져야 된다 이 말이죠. 어, 그래. 세수 안 하고 자주 다니는 사람 세수 좀 하고. 어, 어, 머리도 한번 감고 나면 시원하잖아요. 어, 어, 그래. 묵은 때를 벗기내 뿌라라는 거죠. 어, 어, 그리고 자신 있게 나가면 이제부터 달라집니다. 우울하게 있지 말고, 어, 털어뿌라.